바닷가 도시 안에 있는 건축 가능한 보전관리, 생산관리가 포함이 된 이만 평 낮은 임야입니다. 이 땅에 소나무 일조 삼천육백오십일억 가치 있고요. 땅은 요겁니다. 이렇게 완만하고 청정계곡 길게 붙어 있습니다. 삼성전기 바로 앞에 있어요. 낙찰가는 일억 제한드립니다. 낙찰가 일억 제한드리는 근거는 전국 진행되고 있는 임야 경매공매 건수입니다. 지역별로 이 통계를 바탕으로 경매 지표를 만들었습니다. 진행되고 있는 임야 경매공매 건수, 지역 면적 대비 가성비, 경제활성도 대비 가성비로 만든 이 대한민국 최초 유일한 경매 지표를 바탕으로 이 물건은 공시가 구천칠백팔십삼만 삼천 원, 지역 시가는 일억, 사억에서 십구억짜리 땅입니다. 낙찰가는 경매지표 근거 구만여건 낙찰 통계 연동해서 일억 제한드립니다. 이 물건은 전라남도 진도에서 전라도, 경상남도, 북도, 충청도, 강원도, 고성까지 연이어서 백여 개 확인한 물건 중의 하나입니다. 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유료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들 모두 낙찰 받으시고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이 물건 괜찮다, 내가 입찰 봐야 되겠다 찾을 수 있는 정보 안 드립니다. 유료 컨설팅 가입하신 회원님 낙찰 도움드리는 채널이에요. 따라서 공짜로 정보 찾는 분들 금지니까 전화하지 마십시오. 전화하지 마시라고요. 전화해서 왜 인생자랑 과거 얘기를 제가 들어야 하죠? 한가하십니까? 전화하지 마세요. 올라간 영상이 구천육백 개가 넘어요. 임야, 대한민국 최다 압도적인 숫자 임야 영상 올라가고 있고요. 그 내용은 땅 낙찰 받으시고 설계사무실에 평당 만원 주고 설계 계약해야 들으실 수 있는 땅을 어떻게 개발 활용할지 설계사무실보다 더 탁월한 창의력으로 공무원보다 더 연관법까지 꿰차고 있는 제가 설명드리는 영상이에요. 그런 정보는 값지불하고 도움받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문자로 질문하시는데 나 누구다 땅값만 얼마 예상 갖고 어느 지역 무슨 용도 몇 평 이상 땅 찾고 있다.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문자로 질문하시는데 영상 매일 밤 일곱 시에 공개되고 그 전후로 압도적인 임야 영상 올라가는 영상들 열 개 이상 보시고 전문성, 성실성 두 가지 신뢰돼서 내가 일 년 가입비 선불로 입금하고 가입을 해도 마땅히 도움을 받겠구나. 유럽, 일본, 미국 교포분도 회원가입을 하세요. 전문성, 성실성 영상 열 개 이상 보고 신뢰되신 분들만 그때 신중하게 문자 하시라고요. 다짜고짜 오늘 영상 관심 있다. 어떤 겁니까? 구천육백 개, 육천구백 개 넘는 영상 중에 전화하지 마세요. 정보 공짜로 안 드리니까 문자 날리지 마십시오. 예, 오늘 물건 이거고 여기가 바다입니다. 흰색 큰 길 보이죠? 예, 요거 나라 땅이에요. 건축 가능한 도로 붙어 있고요. 예, 여기 바다입니다. 건축 가능한 도로, 나라 땅 도로 붙어 있고 건너가면 건축 가능한 예, 좀 굴곡이 있는 땅인데 뭐 좋습니다. 저는 저런 거 좋다고 봐요. 그 넘어가는 그 공사 방법은 다양하게 있는데 예, 요런 흉관 이렇게 기존에 팔아요. 요런 거 갖다가 만들고 들어가도 되고 흉관 이렇게 묶고 포장해도 되고요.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렇게 여기 요 청정계곡 건너가서 도로 만들면 건축 가능한 대박 땅이 되고 땅 모양 저렇게 생겼고 여기가 생활편의 시설 다 있고요. 그 오른쪽은 바다입니다. 예, 요 도로 나라 땅 건축 가능한 도로입니다. 하천 넘어가야 돼요. 구조물 설치하고 다리 설치하시면 팔억 이상짜리 땅이 되겠습니다. 예, 요 도로 나라 땅 건축 가능한 도로 하천 청정계곡 넘어가면 대박 땅이 됩니다. 예, 요 도로 나라 땅 건축 가능한 포장도로 그 옆에 하천 넘어가서 도로 만들면 팔억 이상 대박 땅이 됩니다. 물건지 앞에 바로 삼상전기도 들어와 있어요.
환경 등급은 이 등급과 일 등급입니다. 요 일 등급은 여기도 일 등급이잖아요. 그래서 군집구조의 안정성, 연결성 때문에 요 환경 일 등급은 단계적으로 해결해야 합니다. 환경 일 등급 개발 못해요. 여기는 생활편의시설 다 있습니다. 이 땅에서 하실 수 있는 거 림순화 정원 만들고 사업 가능해요. 숲 가꾼 후에 정원을 만들고 저 나무 하나하나 분양할 수 있습니다. 기념목으로, 아이탄샘 기념목으로 나무 하나하나 분양하고 표찰 붙인 현장이에요. 나무가 사람보다 오래 살잖아요. 예, 이 땅 기념목, 수목장 분양 다 가능했, 가능하겠어요. 장사 등에 관한 법률에 근거해서 수목장 분양 가능하겠고요. 자연장 골분, 산분장 가능하겠습니다. 나무 임목 등기하면 부동산이 됩니다. 임목에 관한 법률에 근거해서 임목하면 부동산이 됩니다. 예, 숲야영장 가능하고요. 림순화는 자연의 순치에서 살자, 제가 만든 단어로 산림자원을 환경자원 공익적 기능으로 생물자원, 야생 동식물 최소한의 활용만 하고 존치하면서 활용하자, 제가 만든 단어입니다. 림순화. 산림토양 미생물, 흙 한 줌에 전세계 인구보다 많은 미생물이 있습니다. 그 과학적으로 활용법 검증하면 어마어마한 자원이 있는 거잖아요. 우리나라 임야 전체 국토 면적의 육십삼 퍼센트입니다. 대한민국 일 등 임야 전문 채널이에요. 그 내용은 림순화 큰 주제로 인구 감소, 굳이 수도권에 삼천만 명 이상, 삼천만 명 육박하게 몰려 살 이유 없잖아요. 택배 강속으로 들어가고 핸드폰 세계 최고로 잘 터지죠. 병원까지 거리가 얼마지만 파악이 되면 산 앞에 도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 굳이 산에 들어가서 못 살 이유도 없잖아요. 고향으로 돌아갑시다. 국토균형 발전 이루자고요. 공간 재디자인 합시다. 친환경 에너지 육 차 산업 림순화 주제로 설명하는 채널이에요. 목재 생산, 산림 부산물 생산 경제적 기능, 휴양 및 문화 자원으로 숲을 활용하자. 림순화 제가 만든 단어예요. 여기 숲야영장 가능하고요. 숲야영장 개발허가 이십오 도 기준으로 사십칠 점 팔 퍼센트 개발 가능하고 그 기준으로 삼백십육 개까지 확장 가능하고 연매출 삼십구억 사업지가 되겠습니다. 매출 근거 요거 보시고요. 처음에 작게 시작하시고 확장하세요.
이 땅은 북향입니다. 태양광 적절치 않고 캠핑교회 가능해요. 도시 안에 있는 땅입니다. 나무 은행 가능합니다. 다양한 용도로 쓸 수 있는 땅입니다.
캠핑 고깃집.
이 땅 가장 낮은 고도 여기 십이 미터, 가장 높은 고도 여기 구십칠 미터입니다. 고도차 팔십오 미터, 아파트 층수로 삼십사 층 높이, 직선으로 십팔 점 공사, 예, 요렇게 완만한 임야예요. 평균 경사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 예, 요 정도 되는 임야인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렇게, 예, 굴곡졌어요. 그래서 그 경사면 삼십 도 이상이지 전체적으로는 평균 경사가 이 정도 되는 무난한 임야입니다. 산사태 등급 삼 등급 육십일, 무너질 염려 없습니다. 강수량 천백에서 천이백, 우리나라 임야 평균 강우량 천이백육십보다 작게 오고요. 상수도 들어오는 도시 안에 있는 땅이에요. 반경 칠십 미터 필요하겠고, 삼에서 십사 도, 마이너스 십 도까지 내려가고 삼십오 점 팔 도까지 올라갑니다. 땅은 사양터예요. 소나무 숲입니다. 청년 숲이라고 보셔야 돼요. 어, 화산이 폭발했어요. 그러면은 그 용암이 굳어서 바위가 되죠. 돌이 되죠. 그러면 그거를 어, 분해하는 지의류, 이끼류가 분해를 해서 흙으로 만들면 이렇게 척박한 땅에 양수림, 햇빛 많이 받고 자라는 소나무가 자랍니다. 그 소나무가 높이 자라서 숲을 이루면 햇빛을 덜 쬐도 잘 자라는 음수림, 활엽수들, 참나무, 음수림이 싹 트기 시작해서 소나무보다 높이 숲을 이루면 이제 양수림은 도태됩니다. 아직 나이 어린 청년숲이에요. 양수림입니다. 이 땅의 소나무 조경수로 일조 삼천삼백십팔억, 설립 삼백삼십삼억 있습니다. 소나무, 금나무 한 그루 이천만 원 훌쩍, 이천십 년 조선일보 기사입니다. 사십 센티미터 찌들목 이천에서 삼천만 원, 지금은 두 배 이상 올라서 사천만 원에서 육천만 원 대기업 브랜드 아파트 조경수 납품가예요. 그럼 지름 일 센티미터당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합니다.
조경은 법정 의무입니다. 아파트 공사비의 이에서 삼 퍼센트, 교목 제곱미터당 영 점 이 그루, 관목 한 그루 심어야 하고요. 고양시 일산 자이아파트 소나무 값으로 오백억 투입하고 분양 완판했습니다. 전국 소나무 분포이고, 솔리 생식하면 늙지 않고 머리 검어지고 원기왕성해지고 다양한 질병 효과, 질병을 제어하는 그러한 효능이 있어요. 솔리 증류하면 <clears throat> 아주 귀한 약재가 됩니다. 아파트 분양가 차별화 후에 차별점이 없잖아요. 그래서 대기업 브랜드 아파트, 소나무 등 조경 담당 임원을 두고 심혈을 기울이는 분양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여덟 그루 소나무 한 그루만 심어도 멋지니까 심었겠죠. 이건 일억 넘고요. 사천에서 육천짜리 찌들목이고 십억 전후하는 노선급 롯데캐슬 들어가는 정문 입구 옆에 요거는 일억 전후합니다. 경포대에서 찍은 흉고직경 일 미터 넘는 십억 넘는 찌들목이에요. 숲이 색깔 보시고요. 여의도에서 찍은 십억 넘는 소나무고 위로 올라가면 이렇게 붉은빛 띠는 소나무, 우리나라 소나무입니다. 요것이 조경수로 값어치가 있습니다. 안성에서 찍은 오십억 넘는 소나무입니다. 거북 등짝처럼 갈라지고 붉은빛이죠. 흉고직경 일 미터 넘는 땅 소나무입니다. 한라산 영실숲에서 찍은 백억 넘는 소나무예요. 완벽하게 거북 등짝처럼 갈라지고 붉은빛이잖아요. 요것도 소나무입니다. 한라산 영실숲에서 찍은 거예요. 예, 소나무 내 땅에 조선 소나무 요런 소나무 있으면 대대손손 커다란 부를 누리실 수 있겠습니다. 이 땅의 소나무 일조 삼천삼백십팔억 조경수로 존립 삼백삼십삼억 있고요. 기타 화렵수 오십억, 그래서 숲의 가치 일조 삼천칠백일억이고 이산화탄소 흡수량 탄소권 이천오백오십오만 원입니다. 탄소권은 이산화탄소 흡수량을 거래할 수 있는 권리로 현재는 기업만 거래하는데 앞으로 개인도 거래할 수 있는 주식처럼 거래할 수 있는 시장이 곧 열립니다.
임목은 백오십입니다. 십이 미터, 십삼 미터, 육십칠 미터, 구십 미터 고도까지 동쪽 땅 길이 백삼십이 미터, 이십일, <coughs> 삼십, 삼십오, 사십사, 오십, 칠십오까지 서북쪽 땅 길이 <coughs> 육백삼십이, 칠십오에서 구십칠까지 남쪽 땅 길이 육십삼, 구십, 구십삼, 팔십일, 구십, 구십칠까지 남동쪽 땅 길이 삼백사십사. 그래서 전체 땅의 둘레는 천이백이십일 미터입니다. 저 땅의 둘레 그리고 공시가 참조해서 경계측량비 계산하시면 되겠어요. 여기 삼십에서 팔십일까지 이백일 미터 이십오 점 삼칠. 예, 이 땅은 전체적으로 도로 내는데 문제가 없는 한 요 정도 되는 무난한 임야입니다. 예, 다양한 용도로 쓸 수 있는 좋은 땅입니다. 가장 큰 자산은 소나무에 일조 삼천육백오십일억 있습니다. 이 땅에 대한 정보 도움 필요하시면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값지불하고 도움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땅 낙찰받고 각자 품으시는 새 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